오늘은 햄스터에 대한 놀라운 비밀을 공유하려 합니다. 햄스터라고 생각해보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 작고 귀여운 햄스터가 떠오르나요? 그럼 어떤 비밀이 가장 충격적일지 시작해볼까요? 아래 내용 중 정답이 있을지 생각해보죠. 햄스터는 고독을 좋아합니다. 대부분의 햄스터 종류는 고독을 선호하며 다른 햄스터와 함께 있을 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햄스터는 볼에 음식을 저장합니다. 햄스터는 그들의 큰 볼을 사용해 음식을 저장하고 이동합니다. 햄스터는 뛰어난 운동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햄스터는 하룻밤 동안 최대 팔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햄스터는 눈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햄스터는 시력이 매우 약해 거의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냄새와 청각을 통해 주변 환경을 인지합니다. 햄스터의 크기를 생각한다면 한 번에 최대 스무 마리의 새끼를 낳을 수 있다는 비밀은 놀랍습니다. 그리고 임신 기간도 이에서 삼 주 정도밖에 되지 않으며 새끼 햄스터는 태어나서 이에서 삼 주 만에 성숙하게 됩니다. 정말 충격적인 번식 능력입니다. 정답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무엇보다 충격적인 비밀은 햄스터는 자신의 새끼를 먹는다는 비밀입니다. 이런 현상은 필로포지라고 불리며 스트레스, 영양 부족, 새끼의 건강 문제가 있다면 발생합니다. 햄스터를 키울 예정이면 영양 및 스트레스 주의해야 하겠네요.